잠깐만요. 예, 예, 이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예, 제 목소리 잘 들리시죠?
예.
예, 안녕하세요. 예, 저는 루미온 코리아 대표이사 윤원정이라고 합니다. 아, 박도진님 이번에 아, 그 세 번째 루미온 컴피티션 우승자로 선정되셔가지고 축하드리고요. 어, 본인 그 소개 좀 간단하게 해주시겠습니까? 뭐 어디에, 뭐 서울에 사시는지, 뭐 다른 뭐, 뭐 지방에 사시는지, 그거랑 성함이랑 뭐 회사 이름이랑 그거 좀 알려주시겠습니까?
예.
예.
예. 저는 경상북도 포항에 살고 있고요.
아, 죄송합니다. 좀, 뭐, 좀 막, 마이크랑 좀 가까이 좀 크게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?
예.
예.
예. 경상북도 포항에 살고 있고요.
예, 예.
어, 회사 이름은 온스튜디오, 그리고 이름은 박도진입니다.
아, 아, 회사 이름이 잘 뭐라고요?
온스튜디오.
온 스튜디오, 스튜디오 위에 있다, 뭐 그런 뜻인가요?
아, on off 할 때 그 on이.
네, 온오프 할 때 온요. 예.
예.
어, 그, 그 최근에 그러시면 회사는 이제 뭐 독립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나요, 이제?
아, 올해 초에 개업을 하게 됐죠.
아, 개업하셨는데 바로 코로나 <laughs> 상황 벌어지셔가지고 <laughs> 이제 그렇겠네요.
예.
예. 예. 그 이번에 그 만드신 영상에 보니까 뭐 여러 가지 작품을 좀 하신 걸 좀 합치신 것 같아요. 그 중에서 저희가 이제 보기에는 그 한옥을 이제 도심에다 놓으셨던 것도 있는데, 이건 어떻게 본인이 그냥, 그냥 이렇게 만들어 보신 건가요?
예.
아니면 프로젝트 진행하시면서 만드신 건가요?
어, 프로젝트 진행한 거에서는 이제 한옥 모형만 좀 따오고, 그, 그 배경이나 그런 걸 다 따로 집어넣은 거죠.
예. 아, 그러세요. 공사는 이제 공사 진행됐나요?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
아, 그건 진행된 게 아니고 그냥 제가 만든 거죠.
아, 만드신 거예요, 그냥요? 아, 루미온을 지금 잘 사용하신 것 같은데, 전 그 모델링 도구는 뭐 어떤 걸 사용하시나요?
예, 예. 모델링은 스케치업을 사용하고 있어요.
아, 스케치업만 사용하시나요? 아니면 다른 거, 다른 거 섞어서 사용하시나요?
아, 딱 저는 이렇게 전문 건축이 아니고 그냥 외부 모형만 이렇게 따는, 하는 거라서 그 다른 프로그램 필요 없더라고요.
예. 예. 아하, 그러세요? 예. 스케치업 사용하시면서 그 데이터를 가져올 때, 어, 라이브 싱크 사용하십니까? 아니면은 스케치업 데이터를 저장해서 루미온에서 가져오는 방식 사용하십니까? 아니면은 뭐 다른 뭐 콜라다 파일로 저장을 해서 그 데이터별로 가져오신 방식을 사용하시나요? 세 개 중에 혹시 어떤 거를 주로 사용하세요?
세 가지 다 써요.
아, 그래요?
예, 예. 이제 모델링 작업할 때 이제 위치나 뭐 이제 그런 거를 좀 보기 위해서 라이브 싱크도 켜놓고 이제 어느 정도 모델이 잡히면은 그때 파일을 불러와서 이제 배치를 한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조명이 많거든요.
예.
뭐 조명이 한꺼번에 뭐 한 백 개, 이백 개, 많게는 한 오백 개 이상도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서 그거는 콜라다 파일로 해서
예. 예.
음.
불러오죠.
음. 그 루미온 사용하신 지는 대략 어느 정도 이게 기간 동안 써오셨나요?
어, 어, 칠 점 오 버전부터 사용을 했죠.
아, 칠 점대 버전이면은 꽤 오래 되셨네요.
이천십칠 년.
그래도.
예.
어, 루미온 칠, 루미온 같은 경우 팔 점대로 바뀌면서 이렇게 엔진이 확 바뀌었는데, 예, 팔 점 칠에서 바로 이렇게 팔로 가셨나요?
예.
아니면 칠에서 바로 구로 가셨나요? 이렇게.
칠 점 오에서 팔로 갔어요.
팔로 가신 거예요. 어, 음.
예, 예.
그 루미온 사용하시면서 조금 좀 아쉬운 부분 같은 거 있으세요? 예.
어, 그거죠. 이제 되돌리기가 잘 안 되는 거.
아, undo 기능. 예.
예, 예.
많은 부분, 많은 사용자분들이 이제 그 부분은 이제 불만이 있는 것 같아요. 예.
예. 그 부분하고,
개발자한테 접수도 됐습니다. 저기 그런 불만의 사항이 사실 저희 입장에서는. 예.
예. 그 부분하고, 예. 후광등 같은 경우는 이제 벽을 못 뚫게 하는 기능을 키면은 렌더링이 너무 느려지는 거예요.
예. 아,
일루미네이션인가 그 기능이요.
음, 예. 그 사용하는 그 피씨 사양은 뭐 어떻게 되신가요, 제가? 예.
어, 천팔십 쓰고요.
아, 그 주포스 지티엑스 천팔십요?
예, 예.
예.
그리고 램은 삼십이 기가고요.
아, 그래, 최신 장비는 아니고, 그 좀 시간, 시간이 좀 지난 장비를 쓰셨네, 그래도.
그, 삼 년, 이제 거의 사 년째 쓰고 있으니까요.
예. 아, 예. 하여튼 그 소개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어, 하여튼 그, 어, 보내주신 영상은 저희가 여기 그 캠, 어, BIM and Visual 캠프 때 영상 플레이를 통해서 작품은 참석하신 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.
하여튼 축하, 그때 선정 주셔서 감, 거기 축하드리고요.
예. 예.
아쉽게도 아마 저희가 이제 일 회랑 이 회 때는 그 네덜란드랑 뭐 영국이라든지 이렇게 갔다 오는 행사가 있었는데, 어, 뭐 코로나 때문에 갈 수도 없고, 사실 그것 때문에 바뀐 건 아니고, 올해 초에 저희가 이제 방문했을 때 삼 회 때부터는 이제 국내 행사로 좀 변경하자라는, 하자라는 그 본사측 요-, 요청이 있어가지고 올해부터는 그냥 현금 지급하기로 했으니까 좀 아쉽지만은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.
예.
나중에 언젠가는 한번 루미온 사용하신 분들, 파워 유저분들 같이 유럽 여행 가-, 같이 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은, 어, 이제 희망을 하고요. 하여튼 코로나 잘, 어, 극복에, 극복하시기 바랍니다. 하여튼 마지막으로 감사드리고요. 예, 계속해서 그 루미온 라이브, 그 루미온뿐만 아니라 그 BIM and Visual 캠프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예.
예.
예, 수고하셨습니다.
예.